사무엘상 이 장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살아있는 예배의 두 가지 열쇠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경기도 안양에 있는 열린교회를 담임하는 김남준 목사님의 책, 아주 유명한 책이 예배의 감격에 빠져라인데요. 이 책이 올해 이월 달에 다시 개정판이 나왔더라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책을 시작합니다. 코로나 시기를 겪으면서 우리의 예배를 자 이렇게 평가합니다. 예배 속에서 하나님을 배웁고자 하는 갈망이 없습니다. 진리의 말씀에 불붙은 설교도 사라졌습니다. 참회하는 예배자들의 눈물도 없습니다. 감염병 사태로 이제는 교회에 와서 예배드린다는 개념조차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어조로 시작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이 년 거의 삼 년 지나오면서 예배를 가장 많이 잃어버렸다고 평가하세요. 자, 그러면서 실제 주일 오전 예배의 모습을 각색해서 다음과 같이 소개합니다. 혹시 우리의 예배는 아닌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일 낮 예배, 언제나 정해진 시각에 시작해서 예정된 시각에 끝납니다. 예배가 끝나고 커다란 출입문이 열리면 교인들은 앞다투어 쏟아져 나옵니다. 예배당 돌 계단에는 정오의 햇빛이 쏟아집니다. 계단을 내려오는 교인들에게서 세상을 변화시킬 영적 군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까? 예배가 끝났지만 예배당 구석에 남아 회개하며 흐느끼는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세상과 자신을 이기고자 결의에 찬 마음으로 예배당을 나서는 사람들은 너무나 소수입니다. 하나님, 오늘 깨달은 말씀대로 어두운 세상을 불꽃처럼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되뇌면서 뺨 위에 흐르는 눈물을 손등으로 닦으며 예배당을 나와야 합니다. 그래도 세상을 이기며 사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대부분의 교인들을 보십시오. 해방감을 느끼며 예배를 마칩니다. 휴, 드디어 예배가 끝났다. 예배 드릴 때에는 그렇게 우울해 보이던 사람들이 끝날 때면 그렇게 행복해 보일 수 없습니다. 그들 중 태반은 예배 시간에 들은 설교의 성경 본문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자, 이렇게 끝을 내면 좋을 텐데 김남준 목사님이 더 과감하게 이렇게 끝을 냅니다. 섬뜩합니다. 이렇게 드려지는 예배에 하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왜 거기에 오시겠습니까? 너무 무서운 말 아닙니까? 그런데 사실 너무 극단적인 말이 아닌 게 우리의 예배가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무엘상 이 장은 십칠 절 마지막 부분이 바로 이것으로 끝납니다. 자, 십칠 절을 보십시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큼은 그들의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여기에서 소년들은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엘리의 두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를 말합니다. 자, 말을 바꿔보면, 우리식으로 말을 바꿔보면 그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실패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매일 성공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이 부분을 조금 더 심도 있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그리고 너무 쉽게 판단하지 마십시오. 홉니와 비느하스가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그 재물을 먼저 뺏어갖고 말도 안 되는 행동으로 예배를 망쳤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을 자세히 묵상해 보면 우리도 범할 수 있는 예배에 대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태도가 잘못됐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의 태도를 살펴보시면서 우리의 예배를 돌아봅시다. 그리고 예배를 회복합시다. 그래서 한 번의 예배이지만 나오셔서 감격스럽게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가지 중에서 자, 첫 번째 고민해 볼 태도는 우리의 일상입니다. 우리의 일상입니다. 자, 십이 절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예배를 좋지 않은 태도로 드렸다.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예배가 시작하기 전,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기 전의 상태를 성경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러니까 원래 나쁜 놈이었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원래 나쁜 놈이니까 예배도 잘 못 드린다, 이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기서 행실이 나빠는 그들의 평소 말과 행동에 진실성이 없고 도덕성이 결여됐다는 뜻입니다. 다시 얘기하면 제사 드릴 때의 모습과 평상시 일상의 모습이 괴리감이 있다는 뜻이에요. 우리의 일상은 어떻습니까? 혹여나 우리의 예배가 망가져가고 있다면 가장 먼저 돌아보셔야 하는 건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전, 준비하기 전 우리의 일상을 정말로 잘 들여다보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일상에서는 아무리 하나님과 연관 없는 것처럼 살아가다가 이 예배당 입구만 문을 열고 나오면 거룩해지신다면 한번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존 맥스웰이라고 하는 리더십 전문가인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자신의 책에서 우리의 일상에서의 진실성과 도덕성이 교회에 와서 드리는 우리 예배와 얼마나 연관성이 있는지를 자, 이렇게 소개합니다. 한번 들어보십시오.
인격은 인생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 특별히 진실성과 도덕성은 여전히 중요하다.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사람에게는 진실성이 반드시 필요하다. 베스트셀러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을 쓴 스티븐 코비는 그 책에서 진실성이 성공에 얼마나 중요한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자, 그러면서 스티븐 코비의 책을 인용합니다. 인격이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평상시 표리부동한 사람은 남에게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다. 내 생각대로 남을 이끌고 업무를 개선하며 동기를 부여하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소용이 없다. 표리부동은 불신, 불신감을 낳기 때문에 심지어 뛰어난 인간관계 기술을 사용한다 해도 모든 말과 행동이 속임수로만 보일 뿐이다. 진실성이 없다면 아무리 말을 잘하거나 의도가 좋아도 신뢰를 줄 수 없다. 오직 일상에서의 순수한 도덕성만이 우리 관계에 생명을 부여한다. 자, 그러면서 이 글을 인용해서 우리 그리스도인과 이렇게 연결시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다. 우리 일상에서의 순수한 도덕성과 정직함이 결국 우리가 모여 예배드리는 것에 진실됨을 증명할 수 있다. 오해하지 마십시오. 일상에서 잘 사는 사람이 무조건 예배를 잘 드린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간과해버린 부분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들여다보지 않으면서도 그저 예배당 문만 열고 들어와서 오늘 예배 잘 드리고 가면 되겠지, 이런 생각은 굉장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열어보십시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읽어보시면 여러 예배가 계속 나오는데 제일 앞부분인 창세기에도 제일 뒷부분인 요한계시록에도 예배를 지적할 때 우리 일상의 삶을 들여다보라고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가인과 아벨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인은 곡식으로 드렸기 때문에 예배를 받지 않으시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를 드렸기 때문에 받으시고 아닙니다. 하나님은 고기를 더 좋아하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예물 때문에, 제물 때문에 예배를 받지 않으신 게 아닙니다. 말씀을 창세기 사 장의 말씀을 읽어보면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는 가인을 향하여서 정확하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창세기 사 장 육 절 이하인데요. 한번 띄워주실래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그러니까 예배를 받지 않자, 하나님이 예배를 받아주지 않자 화가 난 겁니다. 자, 그 다음 칠 절이 너무 중요한데요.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세요. 야, 너 오늘 예배 시간에 졸았잖아.
가인, 너 오늘 예물이 별로야. 가인, 너 오늘 예배 시간에 찬송 정말 별로였다. 그런 이야기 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기억하셔야 합니다. 가인에게, 예배에 실패한 가인에게 하나님이 첫 번째 던진 말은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일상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빅터 해밀턴이라고 하는 아주 저명한 구약학자가 정말로 설명을 잘 해놓았어요. 자, 띄워주실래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외부에서 보는 자로서 두 형제와 제물 사이에서 차이점을 찾을 수 없다. 그러니까 가인이나 아벨이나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예물 드렸고 예배에 나왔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예배는 받으셨잖아요. 그러면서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도 그 잘못은 내적인 어떤 것, 즉 하나님께만 알려진 삶의 태도의 문제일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잃어버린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정말 이 예배당에서 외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내 마음에 담았던 거를 얼마나 진실되게 정말로 성실하게 일상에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봅시다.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의 제일 뒷부분이죠. 요한계시록 일 장은 사도 요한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너무나도 흥미롭습니다. 자, 일 장 십 절을 보십시오. 그 예배가 첫 시작하는 장면을 이렇게 소개해요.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자, 주의 날에 예배를 드리는 건데 어떤 사람이요? 성령에 감동된 사람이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야, 나 대충 살다가 오늘 예배 한번 잘 드려서 성령 충만하게 나가야지. 자, 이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성경에서 더 많이 지적하고 더 많이 관심을 갖는 건 너가 일상에서 성령에 감동되어서 잘 살아가다가 그 감동된 사람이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 우리가 잃어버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 밤에 다시 한번 이 부분을 고민해 봅시다. 여러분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기까지 또 내일 모레면 주일 예배를 드리러 나오실 텐데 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로 살아가시다가 이 자리에 나오시는지 한번 고민해 보자고요. 분명히 예배 한번 잘 드려서 성령 충만 받고 복을 얻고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더 많이 말하는 진리는 예배당 바깥에서 예배당 바깥에서 얼마나 이 예배를 위해 잘 살아가고 성실하게 진실되게 살아가는지, 이 부분을 잘 살펴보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예배에 준비하는 과정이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마치 이것과 같습니다. 캄캄한 곳에 오래 머물다가 밝은 곳에 나오면 눈이 부셔서 적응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필요하고요. 눈을 작게 떴다가 천천히 조금씩 크게 떠야 합니다. 근데 우리 예배가 그렇습니다. 일주일, 일주일 동안 하나님과 전혀 연관 없이 어두운 곳에 살다가 너무나도 밝은 주님을 봐야 하니 화려한 예배 형식도 필요합니다. 멋진 예배 형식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점점 적응해 가면서 예배에 맞춰가야 되죠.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예배를 보십시오. 얼마나 단순하고 실제적인지 모릅니다. 평상시 하나님과 연관돼서 믿음으로 진실되게 몸부림치며 살아오다가 예배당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니까 준비하는 과정이 필요 없습니다. 단순하고요, 실제적이고요, 함께 뜨겁게 예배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이런 예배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모이셨을 때 준비하는 과정이 많이 필요한 게 아니라, 와, 너무 눈부시다, 어떻게 해야 되지, 난 잘 모르겠다가 아니라 평상시 진실되게 하나님과 함께 살아오시다가 이 자리에 나오셔서 바로 뜨겁게 같이 예배하는 겁니다. 우리의 일상으로 잘 살아가다가 하나님과 같이 예배하는 겁니다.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요, 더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의미를 담아내는 태도입니다. 자, 이어지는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눈으로 잘 보십시오. 드디어 일상에서 정말로 잘 살아가지 못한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이 드디어 예배를 시작하는데 잘 보십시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제사장이 고기를 가져가는 건 마지막입니다. 먼저 하나님께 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져가게 되어 있는데 마음대로 막 찔러서 고기를 가져가고 있는 이 상황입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에만 집중합니다. 아, 말도 안 되는다, 탐욕스럽다. 근데 잘 보셔야 할 건, 자, 십삼 절을 다시 띄워주십시오. 이들이 이렇게밖에 할 수 없었던 그 마음의 동기죠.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잘 보셔야 됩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그러니까 홉니와 비느하스도 이 드리는 제사와 예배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깊이 묵상하지 않고 그냥 합니다. 나오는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냥 합니다. 이게 정말로 우리의 예배를 병들게 하고 우리의 예배를 망가뜨리는 태도입니다. 야, 뭐야? 지금 뭐 한대? 찬송한대. 야, 빨리 불러 불러. 야, 지금 뭐 하는 거야? 기도한다. 야, 기도한다. 야, 눈 감어, 눈 감어. 우리 이거 많이 하잖아요. 야, 조용해, 조용해. 왜, 왜, 왜? 야, 지금 기도하시잖아. 지금 앞에 말씀 전하시잖아. 전혀 의미는 생각하지 않고 그저 관습에 따라 합니다. 눈은 감아야 하고, 여러분 사도신경 하실 때 눈 감고 하십니까? 저는 가끔 아래 보고 하니까 이렇게 쳐서 보는데 다 눈 감고 하시더라고요. 그럼 왜 눈 감고 하시는 거예요? 의미를 모릅니다. 찬송가 그냥 부릅니다. 말씀 그냥 합니다. 축도할 때도 눈 감아야 하고요. 그러니까 전혀 아무 의미도 생각하지 않고 관습에 따라 우리는 나와서 앉아서 예배하고, 일어나라고 하면 일어나고 앉으라고 하면 앉습니다. 홉니와 비느하스의 잘못된 점은 탐욕이 아닙니다. 제물을 먼저 가져가고 싶어서 마음대로 꺼냈다? 아닙니다. 그 숨어있는 살, 태도의 동기를 보셔야 합니다. 그 누구도 제사장인 홉니와 비느하스에게 그 예배의 의미를 가르쳐주지 않은 겁니다. 야, 이 제물은 우리의 죄 덩어리야. 하나님께 태워드리고 우리가 가져가는 거야. 이 예배는 우리의 생명을 들고 나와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취하시는 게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더 주시는 거야. 그 누구도 의미를 가르쳐 주지 않았고요. 그 누구도 의미에 대해서 묵상하거나 생각하지 않고 나도 모르게 형식적으로 관습에 따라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냥 살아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두 번은 괜찮은데요, 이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예배의 의미를 담으셔야 합니다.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담임 목사는요, 다 의미를 담지 않은 신앙생활과 예배가 얼마나 무서운지 자 이렇게 설교하더라고요. 제가 듣다가 그대로 가져왔는데 한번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예배 빠지면 안 된다. 왜 예배에 빠지면 안 되는지, 예배가 얼마나 놀라운 기쁨이 되는지 가르쳐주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술 마시면 안 돼. 담배 피우면 큰일 나. 너 함부로 여자 사귀면 죽을 줄 알아. 여자를 사귀면 왜 죽어야 하는지 안 가르쳐주고 다짜고짜 여자 사귀면 죽어. 그래서 이찬수 목사님이 서른세 살까지 여자를 안 사귀었답니다. 그래서 억울하게 죽을까봐 서른세 살까지 장가를 못 갔잖아요.
우리의 신앙이요, 지각하지 마, 졸지 마, 예배 시간에는 집중해야 돼, 헌금해야 돼, 왜 십일조 안 해, 온통 하지 마 또는 해야 돼 라는 명령으로 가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갖는 비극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보다 죄 안 지으려고 참고 참고 참다가 에이 못 참겠다 해서 저지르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건 딱 한 걸음 뒤늦게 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의미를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 참다 참다가 한 걸음 뒤늦게 하는 것뿐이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드리실 때마다 예배 찬송 하나 하는 것, 말씀 하나 읽는 것, 기도 하나 하는 것, 정말로 의미를 담아 생각하셔야 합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구나. 지금 우리 모두의 말씀을 담아 우리의 모든 소원을 담아 기도하고 있는 거구나. 우리의 삶의 고백을 담아 찬양하고 있는 거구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자리인 거구나. 의미를 담아서 참여하셔야 합니다. 정말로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 정신 차리지 않으면 홉니와 비느하스는 우리가 될 수 있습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홉니와 비느하스가 의미를 담지 않고 예배드리자 그들에게만 영향을 미친 게 아니라 예배를 함께 나온 공동체 전체에게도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이어지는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십시오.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하다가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하면 그가 말하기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안타까운 건 그래도 화목제인 것 같습니다. 화목제를 드리는 사람이 나름 예배의 의미를 알아서 하려고 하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막아버립니다. 관습대로 그냥 합니다. 의미 없이 그냥 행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예배에 악영향도 미칩니다. 정말로 깊이 오늘 밤에 회개하고 기도하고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나 혼자 예배 잘못 드려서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공동체 예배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일상을 잘 살아가셔야 하고요, 예배의 모든 순서의 의미를 담아서 함께 참여하셔야 합니다. 형식적인 것, 보여주기 식에만 몰두하셔서는 안 됩니다. 의미를 담아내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예배가 살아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예배가 정말로 살아있는 생명 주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단순하게 일어서라고 하니까 일어서고 앉으라고 하니까 앉는 게 아니라, 하나님 오늘도 내 생명 들고 나왔는데 내 생명 취하시는 게 아니라 당신의 생명을 주시는군요. 찬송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말씀 들을 때마다 모든 순서에서 의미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예배가 살 수 있습니다. 두 가지의 태도를 같이 나눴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사소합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우리가 많이 놓쳐버린 부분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돌아봅시다. 자, 오늘 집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부터 주일에, 주일 오기까지 한번 돌아봅시다. 그리고 예배에 나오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의미를 담아 하나님, 저는 지금 살아있는 하나님을 만나고 있습니다. 그렇게 예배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예배 캠페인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한 번이라도 정말 뜨겁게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고 힘있게 예배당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